제가 이제 일본에서 돌아왔잖아요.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또 집에 내려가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빨리 이거를 빼야 돼요. 그러면은 이걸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. 이거 반이 다 선물이란 말이에요. 정리를 해야 돼서 먼저 보여줘요. 뷰티. 이게 진짜 좋대요. 저는 약간 일본에서는 딱히 뷰티 제품은 사야 될 게 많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거 크림 뿌리는 거는 이거는 이거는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 거랑 내 거랑 하나씩 샀고 그 차에서 뿌리고 손에 뿌리고 하라고. 저는 어차피 까먹겠지만 나는 경험용, 엄마는 진짜 쓰라고. 그리고 아침에 어 이거 하나 어디 갔냐? 아침에는 비타민씨를 꼭 발라야 된대요. 그리고 이게 진짜로 유명하대요. 그리고 제가 이거를 제 친구한테 이게 진짜 유명하니까 사라고 했더니 뭐 물론 저를 안 믿긴 해요. 근데 옆에서 한국인 아주머니께서 이건 누구 거, 이건 누구 거 하면서 여러 개를 쟁이는 걸 보고 걔도 사더라고요. 무튼 이것도 되게 유명해요. 무튼 아침에 비타민을 C는, C를 쓰는 게 되게 중요하대요. 제가 피부과 의사를 팔로우하거든요. 외국인 틱톡 피부과 의사들을 많이 팔로우하거든요. 근데 항상 말하는 게 제 안티에이징에서 제일 중요한 게 피부, 아, 아침에 비타민C 바르기, 그리고 선스크린 바르기, 그리고 레티놀 바르기. 아무튼 그래서 이거 내 거랑 엄마 거랑. 이게 하도 유행을 하길래 쿠팡에 써봤는데 진짜 좋아요. 근데 한국보다 한 천 원 정도 싼데 거기다 오 퍼센트 할인을 받았기 때문에 그거 좀 싸 하겠죠? 그래서 이거 그냥 세 통짜리를 샀고, 마차는 생각보다 되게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약간 경험용으로 샀는데 무튼 내 거랑 친구 거.
Oh my god.
그리고 또 뭐 있지? 과자 중에서는 나는 두 개를 고르라면 이거 다 과자예요. 이거 다 과자고 먹는 거거든요. 근데 두 개만 고르라면 난 이거 두 개만 하겠어. 이거 진짜 맛있어. 사실 나 이거 몰랐는데 제가 아는 동생 중에 일본을 엄청 자주 가는 애가 있는데 얘가 얘랑 홍콩에 갔는데 얘가 이걸 보자마자 어 언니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러면서 먹었, 샀는데 제가 이런 초코류 과자를 약간 그때쯤이 아니면 별로 찾지 않거든요. 이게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보자마자 급해서 세 개를 샀어요. 이거 그리고 이거는 진짜 맛있는데 영 칼로리라서 내가 먹으려고. 나머지는 동생이 라면을 되게 좋아해서 여러 개 먹어보라고. 사실 두 개 시켰어요. 나도 하나씩 먹어보려고. 치즈 카레 모르겠고 칠리 토마토 이건 유명한 거야. 사실 나 옛날에 먹어봤어. 유에프오 맛있었던 것 같아. 야키소바. 전 야키소바도 좋아해요. 뭔가 돈코츠 라면처럼 생겨서. 이거는 컵누들 미니인데 먹으려고 산 건 아니고 귀여워서 모션 올려고 샀고 선물용으로. 큐피 마요 이것도 선물용. 일본은 마요네즈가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네 개를 샀어요.
녹차 맛 키캣. 이건 내 거. 큐피마요, 하프마요. 아까 말한 거. 하지만 내가 먹을 거예요. 라면. 이것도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. 참깨 드레싱 진짜 맛있잖아요. 그 양배추 위에 올려먹은 거. 제가 일본 음식을 좋아하는 이유는 두 가지. 마요네즈, 계란. 마요네즈, 계란, 양배추. 그 중에 하나가 이거. 근데 이거 영 칼로리라는 거예요. 맛있을까? 맛이 없을 수가 없겠지. 하지만 영 칼로리니까. 그래서 샀어요. 내가 먹으려고. 사탕은 귀여워서 그냥 여러 개 집었어. 어머, 또 샀네. 제가 요즘 많이 외롭나 봐요. 저 이런 거 되게 S여가지고 아, 이런 쓸데없는 귀여운 쓰레기 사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남자친구랑 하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거든요. 그래서 내년까지 남자친구 만들어서 둘이 할 거예요. 아, 그리고 저 약간 이상한 티셔츠 사는 거 좋아하거든요. I'm fat.
Oh my god.
이거 입었어요. 근데 사람들 엄청 쳐다보더라고요. 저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이거 퓨마 대신에 포크. 이건 사실 제 친구 줄지 제가 입을지 고민 중인데 저도 안 입을 것 같아서 제가 입을 것 같아요. 크로미 팬티. 제 거예요. 이것도 천삼백 엔. 근데 저 질도 좋은 것 같아요. 했는데 잘 늘어나고. 아무튼 이게 산 것 같아요. 빨리 정리를 해볼게요. 여기까지 일본에서 산 거 하울이었습니다. 또 산 게 있으면 또 알려줄게요. 안녕.